열왕기상 요약 일 장 솔로몬의 왕위 계승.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습니다. 하나님은 다윗의 언약을 이루시며 이스라엘의 새 시대를 여셨습니다. 열왕기상 일 장에서 이 장.
이 장. 지혜를 구한 솔로몬. 솔로몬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지혜를 구했습니다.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뿐 아니라 부와 명예도 주셨습니다. 열왕기상 삼 장.
삼 장 성전 건축의 시작. 솔로몬은 다윗의 뜻을 이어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시작했습니다. 건축은 칠 년에 걸쳐 이루어졌고 백향목과 금으로 화려하게 장식되었습니다. 열왕기상 오에서 육 장. 사 장 언약궤와 성전 봉헌. 성전이 완성되자 솔로몬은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셨습니다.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자 제사장들이 설 수 없었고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증거였습니다. 열왕기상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. 오 장 솔로몬의 기도와 헌신. 솔로몬은 성전 봉헌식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. 그는 이스라엘뿐 아니라 이방인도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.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육십일 절. 육 장 부와 영광의 나라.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솔로몬은 나라를 안정시키고 번영시켰습니다. 세계 각국의 왕들이 그의 지혜를 들으러 찾아왔습니다. 열왕기상 네 시 이십 분 마이너스 삼십사, 열 시 이십삼 분 마이너스 이십사, 칠 장 시바 여왕의 방문. 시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부를 보고 놀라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. 여호와께서 왕을 사랑하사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도다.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. 팔 장 솔로몬의 타락. 그러나 솔로몬은 나이 들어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신을 따랐습니다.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향하지 않자 나라의 분열이 예고되었습니다. 열왕기상 십일 대 일 마이너스 십삼, 구 장 나라의 분열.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백성의 요구를 거절하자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 분열이 일어났습니다. 남유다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남았습니다. 열왕기상 십이 대 일 마이너스 이십사. 십 장 선지자의 경고와 하나님의 주권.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세워 우상을 숭배했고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 경고하셨습니다. 열왕기상은 인간의 왕이 아닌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심을 보여주는 책입니다. 열왕기상 십삼에서 이십이 장 요약. 요약 메시지. 하나님은 지혜와 영광을 주시지만 그분께 순종하지 않으면 그 영광은 사라집니다. 열왕기상은 인간의 성공보다 하나님의 통치와 신실하심을 드러냅니다.